일월 십일일 수요일 오늘의 말씀과 기도 시간입니다. 이것이 노아의 족보니라. 노아는 의인이요 당대의 완전한 자라. 그는 하나님과 동행을 하였으며. 아멘. 오늘 노아가 당대의 의인으로 완전한 자로 하, 될 수가 있었던 것은 하나님과 동행했기 때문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. 우리는 하나님과 동행하다가 하나님과 함께하다가 하나님 안에서 살다가 당대의 완전한 자로 의인으로 쓰임받았던 노아처럼 이 시대에 하나님이 쓰임받는 일꾼을 부르실 때에 여기 있나이다 나를 보내소서 하며 주님과 함께 하는 그러한 하루가 되어서 승리하게 되기를 축원합니다. 기도하시겠습니다. 고맙고 감사하신 주 여호와 하나님, 오늘도 하나님이 원하시는 바 그 뜻을 이루어 드리는데 좀 더 부족함이 없도록 도와주옵소서. 하나님께서 당대의 완전한 자로 의인으로 여겼던 노아처럼 오늘도 이 시대에 하나님 꼭 필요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의인으로서 역할을 감당하는데 부족함이 없는 하나님의 일꾼들 다 되도록 성령 하나님 함께해 주옵소서. 오늘도 추운 날씨 속에서 더운 날씨 속에서 아버지 하나님 지내는 온 지구의 백성들 위에 하나님 함께해 주셔서 아버지 하나님 날씨가 춥든 덥든 좋은 일이 생겼든 굳은 일이 생겼든 어떠한 일 속에서든지 주님과 함께 동행하며 나가다가 승리하는 귀한 한날 되도록 도와주옵소서. 오늘도 하나님 기뻐하시는 일을 행하는데 부족함이 없는 하루가 되게 도와주실 줄 믿고 감사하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. 아멘. 오늘 하루도 주님 안에서 주와 함께 동행하다가 승리하는 하루 되시기를 축원합니다. 감사합니다.